할렐루야. 6월 27일 목요일 새벽 기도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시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455장 찬양하시겠습니다. 찬송가 455장입니다.
주님의 마음을 본받는 자, 그 맘에 평강이 찾아오는 험악한 세상을 이기리니 하늘로부터 임함이로다. 주님의 마음 본받아 살면서 그 거룩하신 나도 이루리. 주 모습 내 눈에 안 보이며 그 음성 내 귀에 안 들려도 내 영혼 날마다 주를 만나 신령한 말씀 늘 배우도다. 주님의 마음 본받아 살면서 그 거룩하신 나도 이루리. 가는 거칠고 험하여도 내 맘에 불편이 없어지는 십자가 고난을 이겨내신 주님의 마음 본받으리라. 주님의 마음 본받아 살면서 그 거룩하신 나도 이르리. 주 예수 세상에 다시 오신 그날의 무성도 변하여 주님의 빛나는 그 형상을 다 함께 보며 주 찬양하리. 주님의 마음 본받아 살면서 그 거룩하신 나도 이르리.
아멘. 오늘 우리 주신 하나님 말씀은 구약성경 출애굽기 22장 16절에서 31절까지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출애굽기 22장 16절에서 31절까지 말씀입니다. 다 찾으신 줄 알고 저와 여러분들이 한 절씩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한 사람이 약혼하지 아니한 처녀를 꾀어 동침하였으면 납폐금을 주고 아내로 삼을 것이요, 만일 처녀의 아버지가 딸을 그에게 주기를 거절하면 그는 처녀에게 납폐금으로 돈을 낼지니라. 너는 무당을 살려두지 말라. 짐승과 행음하는 자는 반드시 죽일지니라. 여호와 외에 다른 신에게 제사를 드리는 자는 멸할지니라. 너는 이방 나그네를 압제하지 말며 그들을 학대하지 말라. 너희도 애굽 땅에서 나그네였음이라. 너는 과부나 고아를 해롭게 하지 말라. 내가 만일 그들을 해롭게 함으로 그들이 내게 부르짖으면 내가 반드시 그 부르짖음을 들으리라.
나의 노가 맹렬함으로 내가 칼로 너희를 죽이리니 너희의 아내는 과부가 되고 너희 자녀는 고아가 되리라. 내가 만일 너와 함께한 내 백성 중에서 가난한 자에게 돈을 꾸어주면 너는 그에게 채권자 같이 하지 말며 이자를 받지 말 것이며, 내가 만일 이웃의 옷을 전당 잡거든 해가 지기 전에 그에게 돌려보내라. 그것이 유일한 옷이라. 그것이 그의 알몸을 가릴 옷인즉 그가 무엇을 입고 자겠느냐? 그가 내게 부르짖으면 내가 들으리니 나는 자비로운 자임이니라. 너는 재판장을 모독하지 말며 백성의 지도자를 저주하지 말지니라. 너는 내게 추수한 것과 내가 짜낸 즙을 바치기를 더디하지 말지며 네 처음 난 아들들을 내게 줄지며 네 소와 양도 그와 같이 하되 이레 동안 어미와 함께 있게 하다가 여드레 만에 내게 줄지니라. 너희는 내게 거룩한 사람이 될지니 들에서 짐승에게 찢긴 동물의 고기를 먹지 말고 그것을 개에게 던질지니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 또 새날이 시작되었습니다. 오늘도 하나님께서 은혜와 평강으로 함께하여 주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내일은 이제 비가 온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외출하실 때 우산을 잘 챙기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말씀에 보면 이제 율법의 어떤 다양한 부분들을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 뭐 결론적으로 말하면 31절입니다. 너희는 내게 거룩한 사람이 되라. 하나님의 자녀는 하나님의 성품을 닮은 삶을 살아야 된다. 하나님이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고, 또 거룩에는 여러분 또 구별되었다 이런 뜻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다른 사람과 구별되는데 그의 삶이 구별되어야 되고 또 하나님처럼 자비로운 마음으로 살아라라는 말씀입니다. 16절 17절에 보면 사람이 약혼하지 아니한 처녀를 꾀어 동침하였으면 납폐금을 주고 아내로 삼을 것이요, 만일 처녀의 아버지가 딸을 그에게 거절하면 그는 처녀에게 납폐금으로 돈을 낼지니라. 보면 꾀어서 동침하였다라는 표현을 보면 이제 강제는 아닌 거죠. 그러나 이제 처녀라면 지참금을 주고 결혼을 하라는 것입니다. 합당한 결혼을 할 것이고, 만약 그 처녀의 아버지가 딸을 주기를 거절한다면 그녀에게 보상금을 합의금으로 돈을 낼지니라. 그래서 다른 사람의 삶을 어떤 면에서 보면 그런 이렇게 뭐 꾀었다 할지라도, 그러니까 꾀었다는 얘기는 어떻게 보면 속인 것이기도 하고 또는 나름대로 또 자기들은 합의의 관계라고 할 수도 있겠지만 그렇다 하더라도 합당한 결혼이나 그렇지 않으면 합의금으로 보상을 하라라는 것입니다. 지금보다도 훨씬 더 여러분 여성의 인권을 보장하는 제도죠. 지금은 여러분 뭐 이렇게 합의의 관계면 뭐 이런 보상금이 없습니다. 뭐 합의의 관계인데 뭘 결혼을 합니까? 성인들이 합의의 관계는 자기들의 결정인 거죠. 그런 면에서 보면 매우 민사상으로라든가 또 여성 인권 측면에서 굉장히 진보된 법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18절부터 20절은 거룩한 공동체의 특징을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너는 무당을 살려두지 말고, 무당은 이제 접신하는 자들이죠. 그러니까 10계명의 1계명부터 4계명을 어긴 것입니다. 그러면 이스라엘의 공동체의 이 정체성을 흔드는 자들입니다. 20절에도 보면 여호와 외에 다른 신에게 제물 제사를 드리는 자는 멸할지니라. 이스라엘 공동체는 신적 공동체입니다. 하나님의 군대다, 카할에서 하나님께서 애굽에서 이스라엘 백성을 부르시면서 여호와의 군대가 나아갔더라, 이런 표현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군대, 하나님의 백성인데 어찌 다른 신에게 제사를 드리며 어찌 신접하는 자를 살려둘 수 있겠느냐라는 거죠. 19절은 짐승과 행음하는 자, 수간이죠. 이건 뭐 어떻게 보면 뭐 상상도 할 수 없는 거죠. 사람이 짐승과 어찌 행음을 하겠습니까? 근데 이런 사람들이 있으니까 이런 법이 있는 것이죠. 그래서 이런 어떻게 보면 이스라엘의 그 거룩한 공동체를 근간을 흔드는 자들은 아예 공동체에서 제하라라는 뜻입니다. 21절부터 23, 4절은 약한 자의 하나님, 약자를 돌보시는 하나님, 고아와 과부와 나그네의 하나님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너는 이방 나그네를 압제하지 말며 그들을 학대하지 말라. 너희도 애굽 땅에서 나그네였습니다. 오늘로 말하면 외국인 노동자들입니다. 새터민, 탈북자들입니다. 이런 사람들이 그 이스라엘 공동체 안에 섞여 살면서 노동도 하고 종으로도 살고 또는 시집 올 수도 있고 그들을 학대하지 말고 압제하지 말라는 겁니다. 왜냐하면 너희도 애굽 땅에서 나그네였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나라 외국인 노동자가 100만입니다. 합법적인 노동자가 70만이고요. 뭐 연수라든가 뭐 이런 이제 불법으로 30만, 70만이고 또 탈북 100만입니다. 그리고 탈북자가 한 20만 이상이 된다고 합니다. 새터민이라 그러죠. 그러니까 우리나라에 어떻게 보면 외국인 노동자 100만, 탈북자 20만 이상. 근데 우리가 외모를 보면 알 수 있죠. 말투를 들어보면 알 수 있잖아요. 그러면 우리가 이렇게 마음으로부터 어떻게 보면 한 수 접고 봅니다. 아, 딱 외모를 딱 볼 때마다 아, 너는 가난한 나라에서 왔구나. 아, 또 말투를 딱 들어보면 아, 당신은 조선족이구나, 탈북민이구나. 그래갖고는 우리가 마음으로부터 이렇게 좀 한 수 접고 멸시하고 그러죠. 저희 어렸을 때 어떻게 보면 혼혈 아들이 학교에 이제 종종 있었습니다. 아주 가끔 있으면 우리가 뭐 튀기라 그랬잖아요. 튀기 아마 뭐 튀겼다 뭐 이런 표현인지는 모르겠는데 지금 생각하면 그 아이들이 얼마나 서러웠을까. 엄마나 아빠 중에 한 명이 한국 사람입니다. 그런데 아마 대부분은 그 주한미군 흑인들 군인들의 자녀이거나 뭐 또 어떤 이런저런 사유로 한국에 온 분들과 결혼하는데 외모로 이제 차별을 당하는 거죠. 지금은 여러분 우리나라 학교에 보면 외국인 자녀들이 외국인 노동자와 결혼을 하거나 또는 이제 뭐 이런 자녀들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여러분 시골에 가면 뭐 꽤 많이 있습니다. 동남아에서 농촌 총각들이 결혼을 이제 제대로 하지 못하기 때문에 동남아에서 그 이제 신부들을 데려오거든요. 그래서 그분들하고 결혼을 하면서 이제 낳은 자녀들이 상당수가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 알아야 될 것은 그분들이 우리나라 국적입니다. 귀화했고 그분들의 자녀는 우리나라에서 태어났고 우리나라 국적을 가진 한국 사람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그렇게 차별을 한다는 거죠. 근데 우리가 생각을 해보면 됩니다. 너희도 애굽 땅에서 나그네였습니다. 우리도요. 이전에 여러분 돈 벌러 외국에 다녔잖아요. 중동에 다녔고 일본에 다녔고 미국에 지금도 불법 이민자가 절반입니다. 미국에 사는 한국 교포 중에 절반은 불법입니다. 그래서 부모님이 돌아가셔도 한국에 나오지 못하는 분들이 꽤 있습니다. 왜냐하면 다시 들어갈 수 없기 때문에, 불법 이민자이기 때문에.
얼마나 차별을 받고 또 무시를 받고, 그분들의 꿈은 거기서 우리 자녀들은 잘 사는 겁니다. 나는 한국에서 살 수 없어서 미국에 왔지만 여기서 내 자녀들은 자리 잡고 떳떳하게 잘 사는 겁니다. 그러면서 참고 견디는 거예요. 근데 그런 사람들을 그 사람들은 오히려 흑인보다 무시받는 사람들이 유색인종입니다. 저희 같은 아시아 사람들은 흑인보다 무시받아요. 워낙 흑인 역사는 오래됐고 흑인 인권운동은 오래됐지만 아시아 사람들은 또 유색인종은 또 무시를 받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OECD 선진국 국가 중에 하나이지만 우리도 미국이나 유럽 가면요, 동남아 취급 당합니다. 피부 까마잡작하고 노르스름하고 눈 찢어지고 키도 작고 코 납작하고 그러면서 얼마나 여러분 우리를 무시하는지 모릅니다. 입장을 바꿔놓고 생각을 해봐야 돼요. 여러분 주변에 외국인 노동자들, 유학생들, 또 새터민들, 그런 자녀들, 여러분 말이라도 따뜻하게 해줘야 됩니다. 도와줄지는 못하는 거 무시하고 학대하고, 얼마나 학대가 많은지 몰라요. 시댁에서 학대하고 말 안 통한다고, 또 공장에서 학대하고 임금 체불하고, 뭐 짐승처럼 막 한겨울에 이 영하 막 30도 막 20도 이렇게 떨어지는데 비닐하우스에서 살고. 그래서 우리가 다 하나님의 심판이 있다라는 걸 깨달아야 됩니다. 22절에 너는 과부나 고아를 해롭게 하지 말라. 내가 만일 그들을 해롭게 함으로 그들이 내게 부르짖으면 내가 반드시 그 부르짖음을 들으리니 나의 노가 맹렬함으로 내가 칼로 너희를 죽이리니 너희의 아내는 과부가 되고 너희 자녀는 고아가 되리라. 또 하나님은 과부와 고아의 하나님이다라는 것입니다. 과부는 이제 남편이 없으니까 생활력이 없는 거죠. 고아는 부모가 없으니까 보호자가 없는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꼭 인간 사회에 여러분 보호자가 없고 또 부모가 없고 이런 사람들을 어떻게 보면 괴롭히는 사람들이 있어요. 무시하고 괴롭히고. 그런데 그 사람들이 하나님 앞에 울부짖으면 하나님이 들으신다는 거예요. 여기 중요한 표현이 있습니다. 너희의 아내는 과부가 되고 너희 자녀는 고아가 되리라. 역지사지의 입장을 항상 생각해 봐야 됩니다. 너희 아내도 과부가 될 수 있고요. 너희 자녀도 고아가 될 수 있습니다. 여러분 딸도 과부가 될 수 있고 여러분 손자도 고아가 될 수 있습니다. 손자, 손녀가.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아유 저런 사람들은 뭐 이런 표현을 쓰는 사람들이 종종 있어요. 근데 그게 아니라는 거예요. 너희도 애굽 땅에서 나그네였습니다. 너희도 다른 땅에 가면 종이 되고 나그네고 서러운 입장이고, 너희 딸도 과부가 되고 너희 손자 손녀들도 고아가 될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렇게 생각하면 어떻게 그렇게 할 수 있느냐라는 거죠.
제가 이런 개인적인 일로 이렇게 여기 여명학교라든가 남산원을 좀 알아본 것이 있습니다. 남산원은 지금 고아원이고요. 지금 옛날로 말하면 고아원이고, 여명학교는 탈북민 새터민 자녀들이 다니는 대안학교입니다. 이런저런 그냥 생각이 있어서 좀 알아봤는데, 어떻게 보면 이 사람들에게 따뜻한 관심, 가족이 필요하더라고요. 다시 말하면 요즘은 정부에서 또 복지기관, 후원단체에서 후원하는 먹고 공부하고 이런 어려움은 없습니다. 그런데 가족은 없는 거죠. 어떻게 보면 이렇게 봤더니 영아반도 있어요. 영아반. 어렸을 때 버려져서 아기 때부터 집단으로 사는 거예요. 아기 때부터 한 대여섯 명이 한 방에서 선생님 한 명하고, 그 다음에 유치원 반도 있고, 또 초등학생들도 있고, 중학생도 있고, 고등학생도 있고, 그리고 고등학교를 졸업하고 만 20세인가? 그냥 20세가 되면 정착금, 국가에서 주는 기본 정착금 <clears throat> 들었는데 잊어버렸습니다. 얼마를 받고 무조건 나가야 됩니다. 시설에서. 근데 그걸로 월세 보증금 내면 끝납니다. 그럼 이제 그 다음부터는 자기가 벌어서 그 월세를 내야 돼요. 보증금은 이제 어떻게 보면 국가에서 좀 도와줬으니까. 그러면 아이들이 너무 힘든 거죠. 시설에 있을 때는 그래도 밥도 먹여주고 학교도 다니고, 근데 이제 사회로 딱 나오는 순간 이제는 성인이 됐기 때문에 그 일시적인 정착금 주고는 모든 기회들이 끊어지는 겁니다. 그러면 이제 자기가 노동을 하고 얼마나 서럽겠습니까? 19살, 20살 돼봐야 여러분 이제 저희 아이들 같은 아이들인데 이 아이들이 그 무거운 짐을 짊어지고 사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제 좀 알아보면서 들었던 것은 어린 아이들은 그래도 조금 낫다. 왜냐하면 거기 선생님들이 있으니까. 이제 문제는 거기 시설을 나온 아이들을 좀 그렇게 관계를 좀 맺어주는 게 좋다. 왜냐하면 시설을 나오는 순간 끝이라는 거죠. 단독자로서 세상에 홀로 서는 거예요. 하여튼 아직 실천은 못하고 있는데 이런저런 알아보고 있는데, 여러분들 이렇게 보면 우리는 항상 나의 문제에만 집중하고 있어요. 내가 얼마나 불행한데, 내가 얼마나 어려운데, 내가 얼마나 억울한데. 근데 여러분 주변을 조금만 돌아보면요, 우리보다 훨씬 어렵고 우리보다 훨씬 억울하고 우리보다 훨씬 불쌍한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그래서 주님의 마음을 품고 주님의 시선으로 세상을 살아가라라는 것입니다.
25절부터 26절에 보면 자비로운 자가 되라라는 것입니다. 내 백성 중에서 가난한 자에게 돈을 꾸어주면 너는 채권자 같이 하지 말며 이자를 받지 말며, 가난한 자에게 돈놀이 하지 말라는 겁니다. 여기 보면 이자를 받지 말라는 얘기는 원금까지 받지 말라는 얘기는 아니에요. 근데 이 사람들 중에 보면 채권자 같이 고리로 사채로 엄청나게 가난한 자들에게 세게 받아서 더 그 사람들을 착취하는 사람들도 있는 거죠. 26절에 내가 만일 이웃의 옷을 전당 잡거든 해가 지기 전에 그에게 돌려보내라. 그가 유일한 옷이니라. 알몸을 가릴 옷인즉 그가 무엇을 입고 자겠느냐. 그 당시는 옷이 밤에는 이불 대용입니다. 외투가. 그 외투를 이제 전당 잡고 그 사람에게 뭘 빌려주고 그랬다면 해가 질 때는 돌려주라는 거예요. 밤에 추운데 무엇을 몸을 가리고 자겠느냐. 이불을 빼앗은 거죠. 낮에는 해가 뜨니까 좀 따뜻하고 움직이지만 그 사람이 이게 유일한 옷, 단벌 신사인데 무엇을 입고 자겠느냐, 무엇을 덮고 자겠느냐. 그가 내게 부르짖으면 내가 들으리라. 나는 자비로운 하나님이라. 하나님이 자비로우시니 하나님이 우리에게 자비롭기를 원하신다면 너희도 이웃에 대해서 자비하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그래서 다른 사람에게 좀 무정한 사람들이 많이 있어요. 무정한 사람들. 다른 사람은 모르겠어. 그냥 나만 뭐 이런 표현들은 우리 성도에게는 합당치 않다라는 것입니다. 28절에는 정당한 권위에 대한 순복입니다. 너는 재판장을 모독하지 말며 백성의 지도자를 저주하지 말지니라. 정당한 권위에 대해서 복종할 의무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 시대는 권위가 상실된 시대죠. 부모에 대한 권위, 학교에서는 선생님에 대한 권위, 또 죄송한 표현이지만 또 교회에서는 또 목회자에 대한 권위, 이런 것들을 우리가 사실은 또 국가에서는 또 지도자들의 권위, 이제 권위가 상실된 시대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정당한 권위에 대해서는 인정을 해야 되는, 부당한 권위에 대해서는 당연히 맞서야 되지만 정당한 권위에 대해서는 합당하게 순복하라. 우리 입으로 여러분 정당한 권위에 대해서 죄짓지 말라라는 것입니다. 자녀들이 부모를 저주하는 것, 정당한 권위에 대한 순복이 아닌 거죠. 또 요즘 학생들이 학교의 선생님들이, 제가 어떤 기사를 봤는데 선생님들이 자살률이 꽤 높습니다. 소방관들 다음에 공무원들 중에 자살률이 높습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생각할 때 선생님 그런 좋은 직업이 왜 자살을 하느냐?
학교에서 나름 모멸감 때문에 그 충격으로 자살하는 소방관들은 그 사고 충격으로 그 화재 현장에서 이제 희생자들을 구하고 이런 충격에 시달리다가 자살하는 분들이 소방관들이 꽤 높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어떤 직업군들인데 선생님들도 자살률이 높습니다. 학교에서 아이들에게, 학부모들에게 받은 그런 모멸감, 수모, 자기 직업에 대한 회의 뭐 이런 것 때문에 정당한 권위는 이 사회의 질서를 유지한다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 뭐 목회자를 존경은 안 하더라도 여러분들의 입으로 여러분들의 목사를 이렇게 우습게 여기고 이러면 여러분들에게 마음의 말씀을 받을 때 여러분들에게 걸립니다. 내가 무시하고 내가 멸시하는 사람, 내가 우습게 여기는 사람이 전하는 말씀이 어찌 내게 은혜가 되겠습니까? 여러분 잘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여러분들도 부모고요. 여러분들도 다른 곳에서는 여러분들도 또 지도자가 되고 리더가 되는 것입니다. 29절 30절에 보면 하나님의 것은 하나님께 돌리라라는 것입니다. 내가 추수한 것, 내가 짜낸 즙, 내가 처음 난 장랑, 소와 양의 이제 첫 번째 것은 하나님의 것이다. 그래서 장자는 짐승으로 바꿔서 하나님께 돌리고 소와 양의 첫 번째 것은 일주일 동안은 어미와 함께 있다가 여드레 만에 하나님 앞에 드리고 또 추수한 것, 짜낸 것들, 소득의 일정한 것은 하나님께 구별하여 드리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것을 우리가 하나님께 드림으로 모든 것이 하나님의 것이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셨고 하나님이 우리를 먹이고 입히고 계십니다라는 고백인 거죠. 신앙생활에 있어서 헌물, 이제 봉헌은, 헌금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돌보십니다라는 신앙 고백입니다. 하나님이 주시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돌보실 것이다라는 우리의 신앙의 고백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말씀을 정리하면 31절에 너희는 내게 거룩한 사람이 될지니 거룩하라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는 우리 에베소서 21장, 에베소서 우리가 지난주일 말씀이죠. 5장. 너희는 사랑받는 자녀같이 하나님을 본받으라. 하나님이 거룩하시니 너희도 거룩하라. 하나님이 자비로우시니 너희도 자비로운 자가 되라. 하나님이 사랑의 하나님이시니 너희도 사랑을 베풀라. 하나님이 공의로우시니 너희도 다른 사람을 정당하게 대우하라. 이 말씀을 율법이 보여주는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의 삶 속에서 크고 작은 많은 어떤 관계들이 있고 또 많은 부딪힘들이 있습니다. 그럴 때 우리는 항상 우리 자신에게 집중합니다. 나에게 손해가 되지 않을까.
그러다 보면 다른 사람의 형편, 처지, 또 다른 사람의 입장, 또 다른 사람이 얼마나 어려운가에 대해서는 무심하고 나의 형편, 처지, 내 입장에서만 우리 자신을 돌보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더 나아가서는 또 거기에 더하여 약한 자들을 학대하고 무시하고 착취하는 악한 사람들도 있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그러나 오늘 율법을 통하여 보면 하나님은 거룩하신 하나님이요, 하나님은 자비로우신 하나님이요, 하나님은 공의로우신 하나님이, 우리가 공의를 저버리면 공의의 하나님으로부터 심판받을 것이요, 우리가 자비를 베풀고 사랑을 베푼다면 우리가 사랑의 하나님, 자비의 하나님으로부터 우리가 자비를 얻을 것이요, 사랑을 얻을 것이며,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로서 거룩하게 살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하나님 나라를 하나님의 자녀에게 유업으로 약속해 주셨습니다. 우리의 삶의 자리에서 오늘도 이러한 마음으로 주님의 마음을 품고 살아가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고, 우리에게 주신 사람들을 따뜻한 시선과 주님의 마음으로 우리가 돌보며 관계할 수 있는 귀한 하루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리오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